차집땅 유튜브의 육 차 민간사전청약 파주 운정 삼 지구 제일풍경채 에이 사십육 블럭 청약 일정, 수도권 청약 가능, 추첨제 있음, 추정 분양가, 평면도, 입주자 모집 공고문 첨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육 차 민간사전청약 단지 중 파주 운정 삼 지구 제일풍경채 에이 사십육 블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신청의 기준이 되는 입주자 모집 공고는 삼월 이십구일 발표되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지 위치입니다. 파주 운정 삼 지구 제일풍경채의 위치는 아래 지도를 참고해주세요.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분양 일정입니다. 특별공급은 사월 팔일 금요일, 일 순위는 사월 십일일 월요일, 이 순위는 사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사전 당첨자 발표는 사월 십팔일 월요일이며 본 청약 시기는 이십삼 년 일월 예정, 입주 시기는 이십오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민간 분양 사전 청약 신청은 청약홈에서 진행되며 지난 포스팅에서 안내드렸던 인천 가정투 우미린과는 당첨자 발표일이 달라 중복 청약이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해당 영상에 대한 썸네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공급 규모 및 분양 가격입니다. 파주 운정 삼 지구 제일풍경채는 총 삼백팔십삼 세대 중 사전청약으로 삼백사십오 세대를 공급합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업지의 공급 가격 추정 분양가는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오억에서 오억 일천이며 자세한 분양가는 똑똑부동산 블로그 및 차집땅 네이버 카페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첨부해드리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지역별 물량 배정 및 추첨제 비율입니다. 파주운정 삼 지구 에이 사십육 블럭 제일풍경채는 아래와 같이 공급됩니다. 파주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삼십 퍼센트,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이십 퍼센트, 수도권 오십 퍼센트입니다. 거주 지역은 모집 공고일 현재 기준으로 거주 기간을 충족하지 않더라도 본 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계속 거주 요건을 충족하면 해당 지역 거주 자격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아울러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로 공급합니다. 다음은 평면도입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평면도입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비 평면도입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팔십사 씨 평면도입니다. 해당 내용 잠시 화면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주운정 삼 지구 에이 사십육 블럭 제일풍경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똑똑부동산 블로그 및 차집땅 네이버 카페에 첨부해드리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참고해주세요. 해당 입주자 모집 공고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전 청약하시는 모든 분들께 좋은 소식 있으시길 차집땅이 응원합니다. 아래 배너를 눌러 블로그 이웃 추가해두시면 이어지는 육 차 민간 사전청약 정보 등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차집땅 네이버티비와 차집땅 유튜브에도 육 차 민간 사전청약 등 유용한 영상이 업로드되니 구독해두시고 놓치지 마세요. 아래 배너를 눌러 차집땅 네이버티비로 가셔서 구독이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차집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